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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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마.
Store anyway, look at it. Yeah. Yeah, that's why I'm coming here. I just thought I would ask. Yeah, thank you very much. All right, very good.
십일 주인데 어, 양수처럼 뭐가 조금 나오고 자궁 수축이 계속 와가지고 지금 delivery room에 왔어요. Delivery room에 와서 대기 중이에요. 언니들, 제가 delivery room에 세 번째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험치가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짬밥이 있어요. 이런 데 올 때는 그냥 푹 자고 갈 거 생각하고 와야 돼. 일단은 소변 검사했고 blood test 했고 자궁 수축 검사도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좀 이따가 선생님 와서 경부길이 잴 거고, blood test 다 끝나고 검사 결과 받고 그리고 집에 가려면 아마 밤이 되겠죠. 하루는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미국은. 그래서 아예 그 먹을 약과 간식 다 챙겨왔어요. 그리고 불도 이렇게 좀 꺼졌어요. 깜깜하게 약간. 음. 그래서 그냥 푹 자면 돼요. 검사하고서. 집에 가는 중이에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수축이 오고 그런 거래요. 양수가 다행히 아니래요. 온 지 다섯 시간 만에 집에 가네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병원에 갔다 왔어요. 애기 보러 갔다 왔거든요. 짜잔. 이렇게 애기 어, 뒤집어졌나? 잠깐만요. 이렇게 애기를 보고 왔습니다. 이게 십칠 주 이 차 기형아 검사라는 건데요. 이 차 기형아 검사? 그런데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십칠 주에 못 가고 십구 주 오늘이 이 일차인데, 어, 그러니까 원래 임시, 이식 주수로는 십구 주 이 일차인데 오늘 갔더니 역시나 애가 커가지고 이십 주 삼 일 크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빠르게 크고 있어요. 원래는 일주일 빠르다가 그 다음에 이 주 빠르다가 다시 또 일주일로 돌아갔어요. 선생님이 조금 느려져도 된다고, 원래 빨라졌다가 느려졌다 빨라졌다 그러는 거래요. 그리고 남자애인 거 아시죠? 그래서 당연히 안다고 했더니 이렇게 남자라고. <laughs> 여기 it's a boy라고 왜 써놨는지 모르겠어. <laughs> 웃겨 죽겠어. 근데 우리 세이 때도 그렇고 세라 때도 그렇고 엉덩이 집중, 이렇게 엉덩이를 보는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의료진들이 재미로 그러는 것 같아요. 아무튼 보고 왔고, 오늘 갔다 온 거를 업데이트를 하자면, 제가 사실 이슈가 있었는데 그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이 최근에 있어가지고 양수처럼 물이 찍 나왔어요. 근데 제가 첫째, 둘째 애를 낳아가지고 그게 찍 나오면 안 된다는 걸 알거든? 근데 젖을 만큼 나왔는데 일단은 안 가고 회사한테 말해가지고 좀 휴가를 내고 그날 점심부터, 그 물 나온 점심부터 저녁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그냥 잤어요. 자고선 좀 했더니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했는데 선생님 얼굴이 파랗게 되면서 다시 그런 일이 있으면 그냥 응급실이나 아니면 출산하는 분만실로 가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지금 살릴 수 있냐? 내가 만약에 애가 나온다고 살릴 수 있냐? 이 주차에 했더니 캘리포니아에서 자기네들이 살렸던 그 케이스는 이십삼 주라고 돼 있대요. 근데 텍사스인가 어딘 이십일 주 애기도 살렸다고 보고가 돼 있는데 일단 캘리포니아에서 평균적으로 살릴 수 있는 주수는 이십삼 주. 그래서 내가 그걸 백 퍼센트 살릴 수 있냐 했더니 백 퍼센트는 못 살리고 오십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대요. 그래서 전 지금 진짜 안정해야 돼. 이제 진짜 중요한 시기예요. 말년 병장처럼 진짜 예민하면 안 되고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고. 근데 지금 회사 일도 너무 스트레스고 집안일도 너무 스트레스라서 회사 사람들한테 제가 에이치알을 통해서 그 얘기를 했어요. 내가 너무 지금 스트레스 받고 내가 고위험군이고 그러니까 나를 조금 조심해달라. 어, 그러니까 그 왜냐면은 일을 야근이 너무 많고 별거 아닌 것 같고 자꾸 저기 뭐냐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 그 드라마 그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받는 거야. 그래가지고 힘들었는데 그 에이치알한테 얘기해가지고 내가 지금 얼마나 위험한지 얘기를 해서 조금 아마 좀 다들 아실 것 같아서 캄 다운 하고 있고요. 경부 길이는 어, 처음에 이, 삼 주 전에 쟀을 때는 딱 사 센티미터인가 그랬는데 지금 재니까 삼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내려앉았더라고, 살짝. 근데 그건 상관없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경부도 두툼하고 경부도 꽉 닫혔는데 그렇게 물이 나올 수도 있냐, 양수가 나올 수도 있냐 했더니 새면서 나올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지 말래. 그리고 또 나올 수가 있다는 거여서 알겠다 그랬고, 경부 길이는 물어보니까 십육 주부터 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를 십육 주부터 할 수 있대요. 예를 들어 팔 주나 뭐 구 주 이럴 때는 너무 조금 해가지고 제대로 잴 수도 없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궁이 크고 나서 재는 거래요. 경부 길이는.
오늘 초음파를 봤을 때 역시나 그 컬러 도플러를 배로 보시더라고요. 빨간색, 파란색이 왔다 갔다 하면서 피가 어떻게 융통이 되는지. 원래 이 차 기형아 검사는 어, 이십 분 미만으로 하는 게 맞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신장하고 그 췌장의 종양과 물혹이 많다 보니까 그것까지 다 보느라고 한 시간이 걸렸고요. 한 시간에도 아기한테 문제는 없어요. 거시기로 보는 게 아니라 배로 보는 거라 문제가 없다고 선생님들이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봤는데 칼라 도플러를 보는데 심장을 주로 보더라고. 우리 선생님은 요번에 심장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 이렇게 가운데 네 개로 딱 십자가처럼 이렇게 나뉘어가지고 우심실, 뭐 좌심방 이거를 보면서 피가 어떻게 도는지 되게 많이 보더라고요. 또 내 몸으로부터 아기한테 갔다가 오는 피에 대해서도 보고, 그러니까 되게 자궁의 혈류에 대해서 아주 많이 신경 쓰더라고요. 첫째, 둘째 임신했을 때보다 더 많이 배가 나왔어요. 제가 예전하고 그 비교해보면. 이유는 종양이 많은 상태에서 이식을 했고, 그리고 또 임신하면서 종양하고 물혹이 같이 커지다 보니까 이게 두 배가 돼가지고 아주 커요. 만삭이야. 그래서 막 이게 숨쉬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배차기하고 애가 막 꼬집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어저께는 애가 원래 이렇게 누워, 자궁이 있으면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근데 얘가 어저께는 이렇게 세워져 있었던 거야. 그걸 제가 어떻게 하냐면, 제가 요즘에 수축이 일어나거든요. 수축이 일어나면 그 배가 무슨 그 흡입기로 쓱 하듯이, 그 왜 그 이불 같은 거 흡입기로 쑥 누르면 쑥 되듯이 애가 배가 흡입기처럼 쑥 들어가면서 애 모양이 보이거든? 쉐입이? 내가 이렇게 서가지고 왼쪽에 이렇게 있는 거야. 내가 첫째, 둘째 임신하면서 애가 그렇게 세워진 적이 처음 봤거든? 오, 이거 괜찮아? 그래서 오늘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상관없대요. 애가 막 그냥 돌아다닌대. 섰다가 앉았다가 누웠다가. 어저께는 서 있었는데 오늘 가서 보니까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자궁에 그 근종이 많잖아요. 역시나 첫째, 둘째도 그러더니 셋째도 그 근종을 베고 있더라고. 얘네들은 너무 좋아해. 그, 그 책 이렇게 볼록 나와가지고 이렇게 대고 자더라고. 우리 첫째도 둘째도 그래가지고 베개 아주 좋아하거든요. 아, 아마 아기 때부터 뱃속에서부터 이렇게 근종에 대고 잤던 게 기억이 있는지 그 베개 그, 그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하여튼 베개들을 좋아하는데, 언니들 제가 양수처럼 뭔가 찍 나왔다 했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그 양수일지 아닐지를 걱정해야 돼. 그래서 양수일까 아닐까를 제가 첫째, 둘째 때 경험했을 때 갔을 때 그 분만실을 가면은 그 스트립을 줘요. 그래가지고 꼭 임태기처럼 갖고 제 거시기에 슬쩍 이렇게 대보더라고요. 그 양수다 아니면 소변이다 이렇게 얘기해줬는데, 제가 그게 기억이 나가지고 요번에 물이 찍 나왔을 때 이게 양수인지 오줌 아니면 분비물인지 헷갈리는 거야. 제가 그래서 이거가 제가 그래서 제가 그 유튜브에 검색을 해봤더니 미국 엄마들은 이렇게 pH 테스터기를 사더라고요. 이거 월마트에도 팔고 타겟에도 팔고 수영장 미국에 많잖아요. 그러니까 수영장에 그 농산 그 pH 농도 테스트 하는 건데 저희가 봐야 되는 건 이 pH 이거거든요. 이 pH 이것만 보면 돼. 이 위에 건 필요 없고. 근데 이게 오줌이거나 그러면 이게 육 점 미만인데 이게 지금 보다시피 육 점 영부터 볼 수, 육 점 이부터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칠 점인가 그게 높-, 넘어가면은 이게 양수래. 그래서 저가 산 거는 이게 이 새끼에 나, 이렇게 진한 색이 나오면 이제 양수인 거지. 그래서 제가 이걸 사놨어요. 이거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밖에 안 해. 근데 엄청 많이 들었어. 봐봐. 그죠? 우리 집에 수영장도 없는데 어떡할까나잉? 우리 집에 수영장도 없는데. 보세요. 쓰고 뭐 있다 버리지? 봐봐요. 이렇게 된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요 아래 거를 보는 거야, 나는. 오줌을 묻혔을 때 이 아래 게 이 진한 색이 되잖아? 그러면 이제 지체 없이 병원에 가야 되는 거지, 양수라서. 그러니까 따로 양수 테스터기를 살 게 아니라 그냥 이 수영장에 pH 테스키를, pH 테스터기를 사면 되는 거지. 미국에 사신다면 어느 마트에서나 팔고 아마존에서도 팔고 이베이에서도 팔고 직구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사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자랑스럽게 갖고 가서 선생님한테 말했거든요. 선생님, 제가 그때 양수처럼 뭔가 찍 나왔는데 선생님 이렇게 돼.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그때 이후로 이걸 대비를 했다. 이걸 사놨다. 잘 있죠? 그랬더니 선생님이 요즘 미국 엄마들 이거 다 쓴대. 양수 테스트 한다고. 근데 이거 보지 말고 그냥 병원으로 오래. 이, 이거 볼 시간에. 그래서 내가 그거는 선생님 생각이 좀. 양수 터진다고 애기가 바로 죽는 게 아니거든. 진짜 양수 터진다고 뭐 바로 잘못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시간이 걸리거든. 일단 양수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지. 왜냐면 갈 때마다 돈 드는데 그 돈이 한두 푼이에요? 한국처럼 뭐 의료비가 싼 것도 아니고 갈 때마다 그게 얼만데 그거를 긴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가. 요거 갖고 확인하고 가면 되지. 이게 얼마나 정확한데. 그래서 요거 진해지면은 저는 가려고 이걸 딱 준비를 해놨어요. 보니까 또 다른 임태기의 느낌? 그래서 언니들한테 이거 공유해주고 싶었어요. 한국에 있는 언니들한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국 엄마들은 이거 쓰더라고. 브랜드는 상관없어. 그냥 pool spa tester 하면 돼. Tester, test strip 요거 사면 돼. 그냥 pool spa. 얼마나 그 농도가 얼마인지를 보는 거야. pH 농도가. 아무튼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사도.
아직 쓸 일은 없었어요. 그때 제가 쓰고 나서는 별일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가지고 찍 나왔는데, 그 다음에 내가 relax relax 하고 나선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셀 수도 있대. 근데 오늘 어쨌거나 결과로 봤을 때는 경부도 좋고 잘 아물어져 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시는데, 아무튼 내 얘기를 열심히 컴퓨터에다 쓰시더라고요. 아무튼 열심히 이리저리 살고 있습니다. 이제 곧 출산한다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벌써 이십 주. 시간 되게 빠르지. 내가 한 달에 한 번 거의 업로드하니까 다음 달에 내기 나왔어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아무튼 여러분 행복한 평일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 또 근무를 하러 갑니다. 오늘 병원에 갔다 왔고, 그리고 지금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촬영했고, 이제 빨리 가가지고 회사 일 또 해야죠. 그럼 여러분 또 봬요. 안녕.